다각형인 것을 모두 고르시오. 다 각, 각이 있는 거 모두 골라줄래? 이 얘기인 거죠. 얼마? 얼마란다? 삼. 그 다음에 누구? 사. 말은 뭐라는 얘기인 거죠. 삼 번하고 사 번이 된다. 자, 그 다음에요. 자, X의 각을 구하시오. X의 각을 구하시오. 뭐란 얘기인 거야? 누구랑 누구랑 더해주면 돼요? 얘네 얘랑 둘이 더하면 한 내각을 구할 수 있다 얘기인 거죠. 그럼 백팔십 도에서 자, 육십오 도 더하기 오십사 도 하면 얼마가 된다? 육십일 도가 된다. 즉, 즉 둘이 더한 거, 둘이 더한 게 얼마다? 육십일 도다 이 얘기인 거죠. 자, x 플러스 삼십삼 도를 한 게 육십일 도다. 그럼 넘겨서 빼주면 x는 이십팔 도다 라는 얘기인 거죠. 다음 삼 번. 자, 두 내각의 합은 한 외곽의 합과 동일하다. 그쵸? 자, 여기가 x면 여기도 x. 이거 둘이 더한 게 여기가 이 엑스, 너도 이 엑스. 실질적인 건 뭐라고 그랬죠? 이 엑스, x. 근데 백이십육 도래. 둘이 더한 게 너야 이 얘기인 거죠. 그럼 여기 일이 숨어있으니까 삼 엑스는 백이십육 도야. 약분하면 x는 사십이 도가 된다 이 얘기인 거죠. <clears throat> 자, 사십이 도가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자, 구각형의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를 A, 구각형의 대각선 개수를 B라고 할 때 B 마이너스 A 값을 구하시오. 자, 그 다음 어, 그러면 어, 구 마이너스 육 해봅시다. 구 마이너스 육 하면 세 개. 아니지. 구 마이너스 육 한대도 구 마이너스 삼이죠. 구 마이너스 삼을 한 게 여섯 개. 자, A는 육이라는 얘기인 거죠. 자, A는 육. 자, 그 다음에 구각형의 대각선을 구하랬으니까 구 곱하기 구 마이너스 삼에 반띵을 한 거. 그러면 얼마가 된다? 이십칠이 된다. 얘가 누구다? B다. 자, 뭐라 했어? B에서 A를 뺄래. 이십칠에서 육 빼주면 얼마니? 라는 얘기인 거죠. 이십일이 된다. 그 다음 오 번. 자, 만족하는 다각형을 구하시오. 내각의 크기가 구백 도다. 자, 좋아요. 백팔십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이를 했더니 구백 도야. 찍찍 약분하면 엔 마이너스 이는 오가 된다. 넘겨서 더 도와주면 n은 칠각형이 된다. 이 얘기인 거죠. 자, 그러면 우리가 구하려는 건 다 똑같으니까 정칠각형이야. 얘기인 거지. 다음 육 번. X의 크기는? 자, 외곽의 크기는 몇 도다? 삼백육십 도다. 다 더한 거 구하면 되겠지. 자, 얘네들 구해줘야겠죠. 그러면 백팔십 도에서 백삼십오 도 빼주니까 여기는 사십오 도가 될 것이고요. 백팔십 도에서 팔십오 도 빼주니까 여기는 구십오 도가 될 것이다. 자, 사십오 도 더하기 사십오 도 더하기 뺄까 그냥?
자, 구십오 도, 사십 도, 칠십오 도 다 더한가. 하나, 둘, 셋, 네 개. 영, 이, 사, 삼, 십이, 십이에다가 이렇게 십사, 십사에다가 이십삼, 이십삼에다 칠 더하니까 삼백이네. 삼백육십 도에서 삼백을 빼주면 얼마가 된다? 육십 도가 된다. 이 얘기인 거죠. 일 번. 그 다음 정십이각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는 것은 정십이각형. 자, 일, 어, 내각, 내각 좀 구해볼까? 내각? 그러면 좋아요. 자, 백팔십 곱하기 십 마이너스 이 한 거 얼마가 된다? 천사백사십이 된다. 그 다음에 십분의 천사백사십을 하면 백사십사가 된다. 대각선의 개수 구해볼까요? 이에 십에 십 마이너스 삼을 한 거 삼십오가 된다. 그 다음에 어, 십분의 삼백육십을 하면 삼십육 도가 돼서 백사십사 대 삼십육을 하면 약분하면 사 대 일이 된다. 어, 비율이 오 번이 틀렸네요. 그쵸? 사 대 일이 돼야 되는 거죠.